안녕하세요. 청신부의 새 인물입니다. <laughs> 오늘은 청신부에 오는 마음이 그냥 친구들을 만나러 온다 <laughs> 이런 마음으로 오니까 마음이 너무 편하고, 그런데 이제 그 챕터로 해가지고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 챕터가 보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제목이 조금 무게감이 <laughs> 느껴지면서 갑자기 무슨 말을 해야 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는데, 이제 말씀은 이제 한번 오면서 이렇게 들어봤는데, 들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워드로는 제가 파일이 안 열려서 못 읽어봐가지고 하여튼 그냥 요점도 잘 안 되고 이러는데 그냥 되는 대로 한번 <laughs> 말해보겠습니다. <laughs> 이게 되는 대로 말을 해도 되는 게 보니까 말씀이 육체가 되었다는 말이 말씀대로 되었다는 말이잖아요. 결국은. 그러니까 말하는 대로 <laughs> 되는 거니까 무슨 말을 해도 되지 않겠나 하는 <laughs> 조금 안도의 숨을 쉬어봅니다. 오늘 그 말씀 제목이 요한복음 1장 14절이더라고요. 그래서 거기가 보니까 말씀이 육체가 되었다. 이것은 이제 인격이 되었다는 말인데, 그 사도 요한이 말하는 그 말씀이 말씀이신 하나님, 사도 요한이 말하고 싶었던 거는 보니까 말씀이신 하나님이 그 육체가 되어 우리 가운데 장막이 되셨다. 이 부분을 이제 이야기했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목사님께서는 이 예수의 일생에 대해서 이렇게 사도 요한을 통해서, 요한복음을 통해서 한 번 더 이렇게 짚어보자, 뭐 이런 <laughs> 의미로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시작을 하셨던데, 뭐라고 풀어나가야 될지 모르겠네요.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는 말은 우리 앞에 그 말을 하신 분이 있었다는 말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말을 하기 이전에 말을 하시는 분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했을 때도 그 창조하시는 분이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사실은 그 하나님을 알 수 없고 또 말씀하시는 분을 사실은 잘 몰랐던 거잖아요. 그런데 이 말씀하시는 분이 말씀하시면 사실은 그대로 되는 것이 <laughs> 사람인 거잖아요. 그래서 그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다 하실 때부터 그 사람을 말씀으로 창조를 하셨고, 그리고 그 사람이 창조된 사람이 그 어떤 사람인지를 그 예수를 통해서 그 지음받은 사람을 우리가 이제 보게 되는 것 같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이 보니까 그 성령으로 잉태를 했고 <laughs> 그리고 또 처녀에게서 낳아지고, 그리고 또 보니까 세례 요한에게서 성령을 <laughs> 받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데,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뭐 목사님이 다 풀어놓으셨으니까 다 듣고 오셨죠. <laughs> 한 번은 다 듣고 오셨지 싶은데, 그런데 이제 이 그 예수의 일생이 시작은 그렇게 되었고, 또 그 예수가 그 성령에 이끌려서 광야로 나왔고, 그리고 그때부터 공생애를 시작했고, 그런데 예수의 일생이 보니까 다 뭐냐면 기적과 이적이었다는 거예요. <laughs> 이끌려왔던 게 하나님으로부터 지어져서 하나님으로에게 이끌려서 그렇게 왔던 일생이 보니까 그 우리에게 봤을 때 그 이적과 기적을 행하심을 이제 보게 된 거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보니까 하나님이 이 사람을 사실은 이 예수를 쓰셨던 자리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물로 포도주를 만들었는지, 어떻게 나흘 된 나사로를 살렸는지, 어떻게 앉은뱅이를 일으켰는지 사실 몰라요. 그게 이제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런 일들이 일어났고, 그 일들이 우리에게는 기적을 행하고 이적을 행하는 그 예수를 우리가 보게 되고, 그래서 그 예수를 다 따랐던 거잖아요. 왜냐하면 그 예수가 그 신과 같이 보였던 거잖아요. <laughs> 신이 아니면 그런 일을 행할 수 없으니까 신과 같은 사람으로 보였고, 그래서 예수를 따라왔는데 <clears throat> 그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서 그 내려오지 못하고 딱 죽었을 때, 그때 이 사람은 딱 사람만 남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신과 같이 쓰일 수 있었던 사람이지만 결국은 이 사람은 이 분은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예수는 그 하나님이 사람을 형상으로 지었다. 사람을 창조할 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었다. 하나님의 형상은 어떤 사람인가? 이 사람은 하나님에 의해서 그 일생이 이끌려 왔지만, 그렇지만 그 이적과 그 기적을 행하고 모든 것들을 그 사람이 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을 다 했지만, 그랬지만 결국은 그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쓰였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이니까 그렇게 될 수 있었다는 거죠. 근데 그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했을 때 그 사람이, 아, 이 사람이 형상이었었구나 하는 것이, 이 사람은 신같이 쓰였지만 사람이었구나 하는 자리가 명백하게 드러났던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그 신과 같아야만, 그 신과 같으니까 하나님 아들일 것이라고, 하나님 아들은 신과 같아 보이는 <laughs> 그래서 하나님 아들이라야, 하나님 아들이 라야 신과 같이 쓰일 수 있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볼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그 신과 같을 수 있다고 여겼던 사람들이 그 기대나 어떤 것들이 다 끝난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사람만 남으니까 이 사람은 너무 시시해져 버린 거예요. <laughs> 그런데 이 사람이 살았을 때도 사실은 하나님의 아들이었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쓰였지만, 사실은 죽었을 때도 결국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쓰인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이 다르냐면 어찌 보면 다르지 않은 사람이었잖아요. 근데 우리가 볼 때 하나님의 아들이면 이래야 한다는 어떤 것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실망한 것 같아요. <laughs> 저 같은 경우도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데 그러니까 근데 이 사람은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없는데 그 이 형상으로 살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행하심이 하나님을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는, 그러니까 나타내 보이신 하나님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아무리 알려고 해도 알 수 없는데 이 사람이 있으니까 하나님을 볼 수 있고 알 수 있는 그 사람으로 우리에게 왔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육체가 없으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육체는 볼품없고 하잘것없고 하니까 육체라는 것을 다 시시하게 여겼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시시하게 여겼던 그 사람이 아니면 하나님이 나타날 수 없고 하나님을 볼 수 없는. 그래서 어젠가 이제 제가 밥상, 아니다, 아래인가 수요일 날 들어갔으니까 어제네. 이제 아침 밥상을 딱 들어갔는데 목사님이 아침에 눈을 딱 뜨셨는데, 아, 그래, 이 몸뚱아리가 참 불편한데 말이야. 그런데 이 몸뚱아리가 있으니까 이렇게 만날 수 있다. 있다. 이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그래, 맞지. 이 몸뚱아리 없으면 하나님과 연합할 수 없는 거잖아요. 이 육체가 없으면. 근데 이 육체가 우리가 볼 때는 쓸모없다고 여기는데 이 육체가 하나님에게는 딱 쓸모있는 육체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려오지 못하는 사람이 모든 사람에게는 시시해서 버려지는 사람이지만 원하지 않는 사람인 거죠. 싫은 사람이잖아요. 그렇지만 그 사람을 하나님이 찾는 사람이고 하나님이 딱 연합해서 하나로 자기 자신을 나타낼 수 있는 사람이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그 자리에서는 신과 같이 쓰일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 예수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도 육체를 가진 사람이니까 우리도 하나님이 쓰시고 싶으면 쓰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에게서 말씀이 육체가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니 우리가 보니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실제가 충만하더라. 그 영광이 나타난다고 해서 그 사람이 하나님은 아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은 아니잖아요. 우리가 신이 될 수는 없잖아요. 근데 완전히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이 육체가 없으면 하나님 나타날 수 없는 이 사실이 우리가 늘 듣고 살았는데 이 내려오지 못하는 사람이 우리 앞에 딱 우리 내 자신으로 딱 보여지는 순간 그 사람이 우리 나의 원형이구나. 이 사람을 보니까 참 사람을 보니까 그러니까 다 사람이라고 해서 사람이 아니라 신, 완전한 신, 완전히 하나님이 쓰신 그 신과 같았던 그 사람이 내려오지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죽어버렸는데 끝났는데 그 사람이 참사람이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을 보면 우리가 뭐가 된다 하더라도, 아무리 우리가 영광스럽게 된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난다 하더라도 우리는 그냥 사람이구나. 이 위치에, 이 자리가 우리의 위치라는 사실을, 이 자리, 그러니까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벗어나지 않는 그 자리를 알게 하는 이 사람이더라는 거죠. 그래서 목사님 그렇게 표현하셨더라고요. 피조물의 그 완전판이라고. <laughs> 그러니까 우리 앞에 완전한 피조물, 하나님은 하나님 되고 피조물은 피조물 되고 하나님과 완전히 분리되어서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했는데 거기에서 완전히 그 하나님과 연합됐던 그 하나님 분리되고 그 사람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사람만 남았는데 그 사람이 완전한 피조물의 완전판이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완전판이 없으면 우리가 완전히 우리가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볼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자리에서 우리는 뭐라고 표현하나? 나는 특별한 목적으로 <laughs> 지어진 하나님의, 그러니까 완전, 우리는 완전한, 아니 갑자기 왜 <laughs> 늘 하던 선포가 생각이 안 나냐? <laughs> 특별한 목적으로 지어진 피조물입니다 하는 이 고백을 하는 이유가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하는 이 사람이 참 사람입니다. 나는 이 사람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참사람을 우리가 아멘하고 고백했다는 거예요. 아멘하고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시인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시인을 딱 하니까 나도 그 피조물로, 하나님 목적 안에 있는 완전한 피조물로 딱 시인이 되고 나도 그 사람으로 알아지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앞에 이 완전한 피조물이 우리 앞에 왔구나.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도록 이렇게 매달려 있었구나. 이것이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감사하고, 이거는 나로서는 알 수 없는 일인 거예요. 근데 우리에게 이 은혜가 왔다는 거잖아요. 이것이 바로 은혜와 실제가 충만한 <laughs> 위치고 자리이더라는 거죠. 야, 그러니까 말씀이 육체가 된다는 게 너무 어려웠었거든요. 얼마나 열심히 말씀을 듣고 보고 해야지 이 말씀이 육체가 되는 건지, 얼마나 우리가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하고 형제 자매와 연합해서 정말 우리 몸으로 이것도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쓰여지고 실행하고 연합을 실행하기 위해서 그렇게 살아야지 말씀이 육체가 되는가. 이거 너무 어려운 일이었어요, 예판에서는. <laughs> 그런데 그거 다 내 힘 필요 없다. 내가 할 거 하나도 없다. 내가 딱 이 사람을 너희에게 딱 말해놨다. 그러니까 말해보라. 저보고요, 니도 말해보래요. <laughs> 말하면 그 사람으로 말씀이 육신이 되는 거예요. 말해보라고, 선포해보라고 딱 하시니까 그거 선포했거든요. 나는 이 참사람 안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참말을 했어요. 이 말만 했는데 해보니까 나도 그 사람 안에 있고, 그리고 말씀이 육체가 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육체가 되어 있더라니까요. 야, 이거 정말 놀라운 일이고, 정말 말씀이 육체가 된다는 거, 이거 정말 놀라운 일이잖아요. 우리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던 거죠. 말씀이 육체가 되신, 예수님 그렇게 됐어. <laughs> 말씀이 육체가 됐, 목사님 그렇게 되셨어. 근데 나는 아닌 것 같아. 나는 안 되는 것 같아. 야, 그런데 예수님이 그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의 목적을 완전히 이루었고, 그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자리에서 완전히 이루어진 거잖아요. 그 창조의 시작이 왜 창조했는지 그 시작이 이 사람 안에서 이루어졌어요. 이루어졌다는 것은 하나님을 완전히 자식 자신으로 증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우리가 이 예수를 선포함으로 인해서, 이 참사람을 나로 선포함으로 인해서 우리는 예수의 증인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는 하나님을 증거하고 우리는 예수의 증인이 되고, 야, 이제는 너희가 나의 증인이 되리라. 이 말이 이루어졌다. 이 말이 사실이었다니. 와, 언제 나는 예수의 증인이 되지? 어떻게 증인이 되지? 아, 정말 이 하나님 나라를 나로 전도하고 알리고 해야지 내가 증인이 될 텐데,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의 증인이 되리라. 어떻게 땅끝까지 가서 내가 증인이 되지? 아, 참 이거 어려운 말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을 나로 선포하고 이것을 선포하는 사람은 나라를 확장해요. 왜냐하면 이 한 사람이 선포하는 내가 내 개인이 아니라, 내가 이것을 선포하는 것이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이제 내 일은 다 끝났어요. 내가 어떻게 되느냐, 내가 얼마나 더 이 사실을 더 깊이 아느냐, 뭐 내가 말씀이 육신이 되는 것이 내가 얼마나 더 성육신이 되느냐, 이거 아니고요.
이 말을 그냥 다 해놓으셨으니까, 이 사실을 밝혀놓으셨으니까 이것을 선포하고 나로 말하면 이 나라가 그냥 확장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나라를 확장하는 이 말을 선포하는 이 사람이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예수의 증인으로 나라를 이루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시시한 이 육체가 필요한가. 정말 니는 이래서 안 되고 너는 이래서 안 되고 나는 이래서 안 되고, 그래 니는 조금 괜찮은 육체 같은데 나는 조금 안 좋은 육체 같고, 성질도 이렇고 어떻고 막 이렇게 있잖아요. 육체도 등급을 막 나눠가 1등급, 2등급, 3등급 막 이렇게 <laughs> 무슨 고기 육수과대 고기 등급 <laughs> 찍어 놓는 것도 아니고 상등급 뭐 특등급 뭐 하는 것도 아니고, 정말 정말 그렇게 살면 고기 덩어리에 불과하죠. 그래서 거기서 평가받고 그렇게 서로 도토리 키재기 하면서 그렇게 살겠죠. 야, 그렇게 정말 살 뻔했는, 정말 그냥 육체 덩어리로 살다가 그냥 갈 뻔했는 이런 인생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육체가 되는 사람, 이 정말 예수의 증인이 된다는, 말씀이 육체가 된다는 것은 정말 예수의 증인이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놀라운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을까요? 어떻게 이렇게 놀라운 재판이 벌어졌을까요? 여기서는 정말 너가 나고 나가 너고 예전에는 너무 다르다는 이유로 참 불편하고 <laughs> 힘들었는데 참 이래도 걸리고 저래도 걸리고 정말 우리가 서로 자유롭지가 못했고 옹색했고 그랬는데, 어떻게 이렇게 너와 내가 달라서 왜 이렇게 좋니? 왜 이렇게 더 풍성하고 왜 이렇게 즐겁고 행복한지 모르겠고, 더 이렇게 만나면 만날수록 풍성해지고 얘기하면 얘기할수록 밤을 새도록 이렇게 얘기해도 우리가 신나고 즐겁고, 야, 어떻게 이런 세계가 우리에게 펼쳐졌는지 정말 놀라운 이런 세상을 저희가 삽니다. <laughs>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 정말 한 사람 한 사람 우리가 진짜 보물 중에 보물이고 무엇과도 정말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사람들이고, 진짜 이렇게 예수를 우리가 다 듣고 알았다고 여겼지만 정말 나 자신으로 이 예수를 말할 수 있는 증인으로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것을 이렇게 이 땅에서 이루어졌다는 사실이 예수님이 바라던 <laughs> 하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던 그 기도가 이렇게 우리라는 땅, 우리라는 육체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이 너무 감사하고 정말 더 말을 안 해도 더 말을 해줄 분들이 있기 때문에 <laughs> 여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 이렇게 완전한 피조물, 완전체로 우리에게 우리 앞에 자기 자신으로 서 계시고 우리 앞에 나를 보라, 그리고 나와 같이 살기를 바란다는 이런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 계신 것이 너무 감사하고 우리도 그런 소망만 이제 가지게 된 것 같아요. 구속의 주님을 찬양합니다.